인턴이 끝난 지도 어언 10년째. 밤낮 없이 뛰어다녔었지. 엘베도 없어서 계단으로 말이야. 아니 근데 병원으로 오라더니 이 호텔 로비 같은 곳은 뭐지? 에스컬레이터!
놀라긴 아직 이릅니다. 알려드릴 게 아직 많다고요.
충남대 인턴 모집하는 영상. 자, 그러면 충남대학교 병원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알려줘 보실까요?
자, 그 전에 먼저 제 소개를 하자면
연기가 좀 괜찮으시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충남대학교 병원 올해 인턴장을 맡고 있는 김정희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충남대학교 병원 이비인후과 전임의인 송근호입니다. 자, 그러면 아까 뭐가 어떻게 변했는지 알려주시겠다고 했는데 뭐가 어떻게 변했다는 거죠?
네. 그러면 뭐니 뭐니 해도 우리 병원의 자랑 인턴 숙소 먼저 얘기를 해볼까요?
아, 인턴한테 숙소가 있어요.
아, 그럼요.
그냥 각 과에서 그냥 빈 방 하나 줘가지고 그 침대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잠만 잘 수 있게.
진짜요? 지금 저희 인턴 숙소는 병원 8층 꼭대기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학생 때 기숙사처럼 이제 인턴들이 다 같이 모여서 2인 1실로 있는데 밑에 병동이 근접해 있어서 뭐 콜 오면은 바로 가기도 좋고, 네, 가까운 장점이 있습니다.
아, 2인 1실이라고요?
네.
저희 때 이제 어떤 방은 이제 5인 1실.
네, 맞아요.
<laughs> 네.
저 친구들, 다른 병원 다니는 친구들 말 들어보면은 2층 침대가 거의 기본이던데 저희는 2인 1실로 딱 각각 있고 책상도 따로 있고 해서 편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 책상이 있다고요.
<laughs>
예. 우리는 그 책상이 없어가지고 이제 침대에서 이렇게 <laughs> 공부하고 그랬어요. 옛날에 전문 시험 공부할 때.
침대에서, 오, 진짜요? 존경스럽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이제 8층이라고요.
네.
아, 그러면 바로 엘리베이터만 내려오면 바로 병동이겠네요.
그쵸. 그냥 거의 숙소에서 대기하다가 병동에서 콜 오면은 그냥 바로 계단으로 내려가고 천천히 가도 1분 막 2분이면은 병원 모든 병동 다 갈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게 은근 중요한 게 뭐냐면 어떤 병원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건물에 있거나 심지어 이제 길 건너야 되는 그런 병원도 있거든요.
네.
그런 데는 콜이 오면 길을 건너야 돼요.
<laughs> 네.
웃음소리가 조금 매력 있으신. 네.
<laughs> 그리고 이제 동기들이랑 다 같이 모여 있으니까 과를 돌면서 뭔가 힘든 것도 나누고 뭐 재밌는 이야기도 나누고 하면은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휴게실에 냉장고도 크게 있고 TV도 크게 있고 그 테이블도 커서 뭐 밥 배달해서 먹기도 좋고, 네, 부식이 저희가 진짜 빵빵하거든요.
아, 그래서 인턴쌤들이 이렇게 자꾸 막 살이 찌는구나.
<laughs>
네, 그러니까요. 인턴 다이어트를 꿈꾸고 약간 입사를 하지만 결국에는 더 살이 쪄버리는.
네.
저희 병원의 부식을 또 소개를 해보자면은 야식이라던가 뭐 컵밥이나 뭐 컵라면 같은 거 이제 쌓아놓고 먹거든요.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밥 굶을 일은 없겠네요.
네, 그냥 저희가 아무래도 밥 시간을 잘 못 맞추니까 이것저것 하다 보면, 그래서 병원 밥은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못 먹을 때가 많은데 자기 시간 될 때 숙소 올라가서 컵라면 먹고 컵밥 먹고 그냥 간식 먹고 하면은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뭐 또 시키면 시켰다가 갑자기 급한 일 터지면 이게 놓고 가야 되니까.
맞아요. 다 식고. 네.
맞아. 업무량이 좀 궁금한데, 저 때는 진짜로 인턴을 3시간, 4시간 잤거든요.
음. <laughs> 네.
심지어 제가 이제 PK 때 인턴 선생님이 했던 말이, 아, 나 딱 2시간만 침대에 누워가지고 잘 수 있으면 소원이 없겠다 이러는 거예요.
음. 진짜요.
3일 밤을 샜대요 그때.
아.
요즘 뭐 그런 일이 있나요?
그게 또 할 말이 많죠.
네.
그것도 이제 과마다 다른데 객관적으로 업무 로딩이 많이 줄긴 했습니다. 인턴 선생님들이 하던 일을 이제 최근에는 전공의 선생님들이랑 간호사 선생님들이 많이 이제 부담을 해주셔서 확 인턴 로딩이 좀 많이 줄은 것 같아요. 옛날보다는. IV 채혈 같은 것도 이제 간호사 선생님들이랑 다른 임상병리 선생님들이 부담해주시는 걸로 넘어갔거든요.
아, 그러면 라인을 안 하는 거예요?
그니까요.
아니 세상에 어떻게 라인을 안 하고 의사가 됐다고 할 수 있지?
네. 네. <laughs>
그 채혈도 이제 원래 막 수시 채혈이 있잖아요. 막 특히 이제 새벽에 막 정맥 채혈을 콜 받으면 힘들잖아요.
선 환자 힘들죠.
<laughs> 새벽에 깨가지고 이게 어려운 것도 아닌데 그 아예 없어진다고 그러는데
네. 맞아요. IV 샘플이나 뭐 라인 잡는 것도 이제 인턴들이 안 하게 돼서 좋게 됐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뭐 거의 놀러 왔네요. <laughs> 오프는 잘 나가나요?
전공의 특별법도 생겼잖아요, 얼마 전에.
그렇죠.
아무래도 국립대병원이니까 최대한 준수가 되는 편이거든요. 매달 이제 끝날 때마다 업무 시간 같은 것도 설문조사하고 그래서 최대한 반영하려고 하는 편이고, 오프도 다 지켜주시려고 하죠. 안 그래도 이제 전공의 선생님들이 나서서 지켜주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게 너무 감사했어요, 인턴 돌면서.
제가 이제 적응이 안 됐던 부분이 뭐냐면 인턴 선생님이 들어왔는데 그 방을 구했다는 거예요.
방을?
방을 왜 구하지?
네.
어차피 방에 갈 일이 없을 것 같은데?
병원에서. 그쵸.
<laughs> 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가더라고요.
네.
<laughs> 우리 때는 그냥 병원에서 그냥 산다고 생각을 했어야 됐거든요. 오프가 나가도 뭐 짧고, 예, 뭐 6시간 오프 막 이랬으니까.
네.
요즘은 막 밖에서 자고 올 수가 있더라고요.
네. 오프 때 그냥 6시나 뭐 7시쯤 그냥 딱 칼퇴하면은 그냥 다음날 아침 출근할 때까지 안 부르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말이 돼?
<laughs> 요즘 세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세상에 어떻게.
네. off가 있는 과들도 있고 하면은 <laughs> two off가 있습니다.
아, 오프 앞에 two라는 글자가 붙을 수가 있어요.
네.
예.
그래서 two off 때는 그냥 뭐 타지가 집인 동기들은 집에도 그냥 갔다 올 수 있고.
오프 때 타지를 갈 수가 있다고요?
네.
그렇구나.
근데 저도 인턴 때 주말이 있는 삶을 기대는 안 했는데 가능하더라고요. 네. 선생님 때는 아예 그냥 병원에서
아, 타지는 여기 병원 저기 앞에 그 대사동, 문화동이 타지고 은행동 정도면 이제 해외여행이지.
<laughs> 문화도. 아, 그쵸.
네.
캐리어 끌고 가시고 그랬구나.
그쵸, 그쵸.
아, 그쵸.
은행동 갈 때 캐리어 끌고 갔어요.
<laughs> 어떤 삶을 살아오신 겁니까?
급여 어느 정도 받으세요?
아, 돈 얘기 빠지면 섭하죠. 저희가 <laughs> 국립대병원에서 많이 받는 편이더라고요.
EBS
지금 연봉이 세전으로 평균 하면 한 6천 중반?
6천 중반을 받아요?
네, 근데 이제 당직비 포함으로 또 내년에 또 오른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더 오른다고요?
네, 그래서 아, 1년 늦게 들어올 걸 그랬나 <laughs> 싶긴 한데, 아, 그건 좀.
아니, 한 번 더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른 게 6천 중반에서 6천 후반까지 오른다고 하더라고요. 작년에는 5만 원이었는데 또 올해는 7만 원으로 오른 거거든요. 내년에는 또 인상된다고 하니까 내년에 오는 선생님들한테는 좋은 소식일 것 같습니다. 부식도 빵빵하게 들어오니까 뭐 돈 쓸 일도 없고 숙소도 있고 하니까 네, 돈 모으는 재미가 좀 쏠쏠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밥값이 많이 안 들겠다. 그렇게 모은 돈은 혹시 어디?
일단 빚 갚는데 좀.
아, <laughs> 아, 교육을 해요? 들어가기 전에?
네, 인턴 시작할 때 이제 2월 마지막 날인가? OT 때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전해 인턴 선생님들 이 자료를 준비해와 주셔가지고 대표로 뭐 중요한 술기들 같은 거 좀 알려주시고 자료 같은 것도 PPT로 만들어서 주시고 했거든요.
음, 음,
근데 더 좋아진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어떻게?
2023년까지 임상교육 훈련센터를 신축한다고 합니다. 약간 체계적으로 센터를 만들어서 모형이라던가 뭐 동맥혈 채혈이나 아니면은 뭐 중심정맥관 이런 거 더 체계적으로 훈련할 수 있게 뭐 센터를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방금 굉장히 홍보 멘트 같았어요.
<laughs> 네, 준비해왔습니다.
<laughs>
<laughs> 선생님 때는 어땠어요?
아, 저 때는 그냥 따라 따라르. 아, 예, 전공의 선생님. 잠깐 어디 병동으로 와봐요. 아, 예. 저기 방 들어가가지고요. 채혈하고 오면 돼요. 어떻게 아, 하면 다 하게 돼 있어. 그런 시절이 있었어. 아무것도 모르고 교육이고 뭐고 없고. 사실 이렇게 한 번 듣기만 해도
네, 직접 하는 것만 봐도.
그쵸, 막막한 게 좀 사라지죠.
네.
아, 그래도 이게 조금씩 바뀌네요.
네.
네, 필요성을 느낀 것들이 많았었는데 거의 10년 가까이 되는데 상당히 많은 것들이 좀 바뀌어 있는 것 같아요. 우수전공의 포상 및 해외연수교, 이건 뭐죠?
저도 이거 몰랐는데 우수전공의 선생님들을 매년 해외 연수를 보내준다고 하더라고요.
예. 음, 아, 그래요? 난 우수전공인데 왜?
<laughs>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이것도.
그러니까 내 해외 연수는?
<laughs> 지금이라도 <laughs> 어떻게 은행동으로 한번.
<laughs> 은행동 정도면 이제 해외여행, 뭐 영어 논문 교육, 통계 교육 이런 것도 생겼나 봐요.
저는 인턴이라서 잘 모르는데 전공의 선생님들 뭐 논문 쓰시고 학술대회 참가하실 일 많을 텐데 이런 것도 이제 병원 차원에서 다 교육해주고 참가하는 것도 다 지원해주고.
음, 음, 아, 인턴이나 학생 때는 잘 모르는데 학회 참석비가 생각보다 꽤 들어요.
네. 네.
한번 참가할 때마다 5만 원에서 10만 원 내게 하거든요.
지원해주는 거는 비용이 좀 절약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영어 논문과 통계 이게 사실은 안 와닿죠, 잘.
음, 네, 네.
<laughs> 이게 뭐냐면 들어가면 이제 논문을 써야 돼요. 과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문제는 우리가 논문을 써본 적이 없잖아요. 근데 그 되게 막막해요.
음,
교수님들이 지도를 해주시긴 하지만 그 교수님들이 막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첨삭을 해주고 막 그러기는 어렵단 말이에요, 현실적으로. 하고 특히 통계를 돌려오라 막 이렇게 하는데 저는 유튜브 보면서 <laughs> 통계 이럴 때 어떤 통계를 돌려야 되는가 이런 거 다 찾아가면서 그렇게 해가지고 통계 돌렸고, 심지어 그럼 잘 모르잖아요.
음, 음,
또 틀리고 잘못 돌렸다고 이제 막 혼나고 막 이러는데, 그 교육을 해가지고 좀 더 체계적으로 쓸 수 있게 되면 훨씬 더 실력이 좀 빨리 늘었을 것 같아요.
음,
이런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정말 이렇게 듣고 나니 그냥 인턴 다시 해도 되겠는데요?
맞게 찾아오셨군요.